황새가 서식할 만큼 깨끗한 지역 환경을 자랑하는 예산군 광시면. 이곳에 농부 목사라 불리는 이가 있다. 꿈이 익는 영농조합의 대표 이상진 씨가 그 주인공이다. 어느 도시교회 목사와는 달리 매일 양파밭에서 주민들과 어우러져 지내는 이 씨는 양복 입은 모습이 오히려 어색할 지경이다.
아, 요거랑 그 양파즙이랑.
그런 가세나 있으면 좀 쓸어드렸으면 좋겠네.
아이고, 아니요. <laughs>
맛 좋지요? 드셔보실래요?
아이고, 일하시는데 힘드시죠? 아, 이게 뭐가 이렇게 붙이고 다니신디야? <laughs>
이것이 너무너무 좋아서.
저요? 1.0이에요. 30cm 앞에 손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아무것도 구분하지 못할 정도까지.
양파 좀 먹고 이렇게 시력이 좋아지신 거예요?
네. 이제 그건 시력이 아니고 피가 깨끗해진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망막이 터진 이유는 모세혈관이 터져가지고 그 피가 이제 망막을 다 지저분하게 가렸던 거예요. 근데 이제 혈액순환이 잘 되고 피가 깨끗해지니까 그것들이 이제 다 이렇게 이제 걷어내진. 목사님, 제가 옛날에 눈 나빴을 때 어땠시요?
예. 어땠어? 형편없었지. 뭘 보지도 못하고. 그래갖고 아이고 걱정을 했더니 또 이거 이런 거 잡숫고 이럭저럭 좋아지셔갖고 지금은 참 좋아요. 운전도 못하셔서 사모님이 다 하셨지. 근데 지금 운전 다 하시지. 얼마나 좋아. 이게 그렇게 좋은 거예요.
우리 그 동료들은 이제 거의 다 죽었다, 이제 그럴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뭐 눈도 안 보이고 이에서 고름이 나고, 그래서 거의 활동도 못 하고, 그래서 뭐 주변에는 아, 이게 저 사람 저대로 이제 살겠나 그런 걱정들을 많이 했죠. 그러고 나서 좀 어느 정도 지났는데 어느 날 보니까 차차차차 나아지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양파를 그렇게 추출해서 자기가 연구를 한 거죠. 예. 그래서 살아보려고 이제 자기가 이것저것 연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박사가 된 거예요, 나름대로.
어떤 양파가 좋은 거예요?
이게 좋은 거예요. 양파가 둥글고 단단하고 붉은색을 띄었으니까 좋은 거예요. 납작납작하고 허연 거보단 이게 좋아요. 저장성이.
양파즙 한번 드셔보셨어요?
예, 목사님이 가져다 줘서 몇 번 들어봤어요.
네.
목사님이 가을이면 이거 양파즙 해서 집집마다 다 줘요. 드셔보라.
이게 시중에 파는 양파랑 좀 어떻게 달라요?
어쩔거나 이거 약 않고 친환경으로만 키웠으니까 이거 풀 좀 봐요. 풀약 같은 거 하나도 안 해갖고 비료니 약이니 절대 쓰지 않고. 그래서 우리 목사님은 이게 유명하셔요. 건강에 좋죠. 우선 친환경으로 지어서 좋고 우리 목사님이 또 기술적으로 잘 만드셔서 맛도 좋고 음료 삼아서 먹어도 참 좋아요. 혈압약 안 먹어도 되고 서울로도 많이 팔려나가고 동네에서도 많이들 사가죠.
대표님, 여기는 비닐이고 여기는 이제 톱밥이 깔려 있는데 차이 좀 설명해 주세요.
아, 이거요? 저희들이 농사를 지을 때 이렇게 순환농법 농사를 짓는데, 농사를 짓기 전에 각 작물마다 이렇게 했을 때 과연 이론만이 아니라 실제로도 이런 농사가 가능하고 수확량이 과연 저거에 비하여 떨어지냐 떨어지지 않느냐, 맛은 어떻느냐, 이제 이런 것들을 실험을 하고 실전으로 옮겨야지. 왜냐하면 1년 농사니까 저희들이. 그래서 먼저 여기서 실험조를 거쳐서 농사를 짓고, 아, 이게 이제 맞으면 전밭에다가 이제 저렇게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올해 저희들이 해본 결과 아주 좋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서 내년부터는 이제 이 양파밭들도 전부 다 이런 실험군처럼 이제 톱밥 멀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저희 요 밭에서는 비닐우가 사라집니다. 이게 무예요, 무. 소똥, 돼지똥 이런 데에는 항생제가 들어있어요. 그 똥을 주게 되면 작물들은 잘 자라는데 사람 몸에 알게 모르게 내가 면역력을 이상이 생길 수 있는 항생제를 먹게 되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로 거름을 주게 되면 자기 몸을 잃었던 뿌리들부터 시작해서 발효가 되는 과정에서 뭐가 생기냐면 미생물들은 단세포예요. 그래서 그 안에 단백질이 많아요. 이제 얘들을 밭에다 뿌려줘서 거름을 대신 쓰는 거죠. 한번 저쪽도 한번 보실래요? 이거하고도 똑같은 건데 양파를 이렇게 찌꺼기 같은 것들이라든지 그래서 밭으로 다시 내보내는 거예요. 이건 고구마예요. 그러니까 썩게 하는 거죠, 자연적으로. 그래서 이것들을 밭에 가져가면 그것이 이제 거름이 되는 거예요. 농민이 망하게 되고 힘들게 되었던 주 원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모든 걸 자본시장이 되면서 다 돈으로 구입한 거예요.
근데 농산물의 산물은 싸고 만들어진 그 제품들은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스스로 그것들에 대한 책임을 지지 못하면 첫 번째는 안전한 먹거리도 만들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농사를 짓는 부대 비용이 너무 비싸가지고 수익성이 맞지가 않는 거예요.
이제 저희 영농조합 참여를 하면서 느끼시는 좋은 점들이 있다면?
네, 하여튼 일단은 뭐 아직은 크게 자리를 잡질 못했지만 아무튼 그 생각 자체가 어쨌든 주민들을 많이 참여해서 그분들이 함께 일할 수 있는 환경도 좀 만들고 또 소득도 좀 증대하고 그래서 이제 그러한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이제 그렇게 이뤄가고 있고요. 어쨌든 함께 살아가는 그러한 이상을 좀 실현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마을기업 운영에 대해서 바라시는 게 있다면?
특별히 여기가 황새 권역입니다. 그래서 황새 권역은 황새가 살 수 있는 서식처 환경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서식처 환경이 황새가 안심 놓고 먹을 수 있는 주변 환경을 만들어 나가는 것, 그게 이제 <clears throat> 우리의 목표고, 그것이 이제 조금 조금씩 더 퍼져가지고 뭐 예산이나 그다음에 충청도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러한 그 유기농 운동이나 생명 농사 운동들이 좀 더 많이 이렇게 퍼져나가기를 바랍니다. 참 살기 좋은 마을이죠.
그 양파즙 제조를 시작하셨는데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네. 제가 그 당뇨 합병증이 걸려가지고요.
음,
혈관이 부서져서 그 동맥 경화가 일어나고 눈에 있는 핏줄들이 다 터져가지고 실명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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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 몸이 살려면 피가 깨끗해야 한다고 하는 거였거든요.
음, 음,
그래서 피가 깨끗해지기 위해서 방법을 찾았던 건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양파에 있는 이 쿼세르틴 성분이 피 속에 있는 그 콜레스테롤 찌꺼기를 녹여서 피를 깨끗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발견하게 된 거예요.
음, 어,
그래서 그 사실을 알고 양파를 이제 이렇게 먹기 시작해서 했는데, 이왕이면은 그 먹더라도 좀 좋은 양파를 만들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그 다른 방법들을 계속 썼던 거예요.
음, 음, 음,
특별히 이제 당뇨가 걸렸을 때 제가 한 끼에 한 100g 정도를 먹고 살았는데, 100g을 먹고 살다가 보니까 영양실조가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영양실조가 걸려서 그 영양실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하고 보니까 안전하게 분해해서 외부에서 내 몸에서 들어가자마자 흡수할 수 있는 그 형태로서 만들 수 있는 것들을 이제 생각해서 만들어 먹기 시작한 것이죠.
네, 그럼 이렇게 마을기업을 설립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
이제 저는 농민들이 농사로만은 도저히 앞으로 해답이 없다, 이제 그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통계청에서도 이미 농촌 한 가구당 1,000만 원 미만으로 이미 발표됐어요. 그래서 약 980만 원이 농촌 한 가구당 소득이라는 거예요. 뭐 지금 시대에 뭐 우리나라가 선진국 진입하려면 뭐 3만 불 시대다 그러는 게 농촌은 어림도 없는 거죠. 왜냐, 그 원인은 농산물에 대한 가격의 주도 결정권을 농민이 갖고 있잖아요.
음.
이렇게 농사를 지어서 팔면 풍년이면 값 떨어지고 흉년이면 수입품 들어와요.
음. 음.
그걸 중도매인들이 가격 결정을 하기 때문에 농민이 이거 내가 어떻게 키웠어요? 내 거 가격 얼마요? 라고 자기의 가격을 얘기 못하는 겁니다.
음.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느냐? 농산물로만 팔아서는 농민은 소처럼 일하고 사람답게 살 수 없는 환경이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고부가가치 것들을 만들어야 되겠다.
음.
이제 그런 생각으로 가공사업을 이제 법인에서 하게 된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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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마을기업 지금 운영하시면서 뭐 앞으로 어떤 방법으로 좀 운영하실 계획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네.
회원들이 한 8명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시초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네.
점점 많은 회원들이 자꾸 이렇게 들어와서 이 지역에 사는 농민들이 다들 농산물 자체를 제품으로 만들어서 좀 소득이 좀 올라가서 사람이 좀 살 수 있을 만한 그런 농촌.
음.
그래서 지역에 있는 농민들이 같이 좀 더불어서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앞으로요. 양파뿐만 아니라 농민들이 제품으로 만들 수 있는 안전한 농산물들을 몇 가지를 좀 구별을 해서 주민들에게 좀 이게 보급을 좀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 지역에 황새도 날아들고 주민들도 편하게 마음껏 살 수 있고 주머니도 두둑하고 그런 세상에 한번 됐으면 좋겠네요. 화이팅!
오늘도 열심히 달리고 있는 꿈이 익는 영농조합. 이들이 꿈꾸는 살만한 농촌이 머지않아 꼭 이루어지길 바라본다.